조선해운 전문 매체 트레이드윈즈는 이월 십팔일 싱가포르 선사 트라피규라가 현대미포조선의 엘피지 운반선을 두 척 더 발주했다고 보도하였습니다. 며칠 전 삼성중공업의 엘엔지 추진 VLCC 네 척에 이어 중형급 엘피지선 최강자인 현대미포조선이 두 척의 엘피지선을 수주하게 되었군요. 현대미포조선은 지난해 트라피규라와 엘피지 운반선 두 척의 건조 계약을 맺었었는데 이번 수주는 당시 계약에 포함됐던 옵션 물량 두 척의 확정 발주입니다. 트라피규라로부터 수주한 선박은 네 척 모두 사십 케이급 크기의 중형 엘피지 운반선이며 기존의 마린 디젤유뿐만 아니라 엘피지도 연료로 활용할 수 있는 이중연료 추진선입니다. 선박 건조 가격은 한 척당 오천이백오십만 달러 수준이라고 하네요. 현대미포조선은 기존 엘피지 운반선 확정 물량 두 척을 이천이십이 년 사 분기 안에, 옵션 물량 두 척을 이천이십삼 년 일 분기 안에 각각 인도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에 앞서 트라피규라는 이천십구 년 현대중공업그룹의 다른 조선 계열사인 현대삼호중공업에 엘피지 추진 초대형 엘피지 운반선을 두 척 발주하기도 했었습니다. 지난 이월 십일 현대미포조선에 따르면 창사 이래 첫 엘엔지선을 성공적으로 건조하여 최근 노르웨이 크누센사의 삼십 케이급 중소형 엘엔지 운반선 라벤나 크누센호의 인도 서명식을 갖고 이탈리아로 출항시켰죠. 특히 운항 중 자연 기화되는 가스를 연료로 사용할 수 있는 이중연료 추진 시스템과 추진 엔진을 통해 전력을 생산 공급할 수 있는 축 발전 설비 등을 탑재했으며 강화된 환경 규제를 충족시키는 동시에 운항 효율성도 크게 높였다는 게 현대미포조선의 설명이었는데요. 컨테이너선, 액화천연가스선, 초대형 유조선에 이어 엘피지선까지 이중연료 추진 시스템의 성능을 선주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참고로 일본의 소식통에 따르면 며칠 전 삼성중공업에서 수주한 이중연료 추진 브이엘씨씨는 일본의 재팬 마린 유나이티드와 최종 경쟁에서 선주는 삼성중공업에 손을 들어주었다는 이야기를 들려주었습니다. 아직 일본에서는 이중추진연료선을 만든 실적선들이 없는 관계로 선주 측에서는 리스크를 피하기 위해 한국 조선소들을 선택하고 있지 않을까요? 나날이 중형선, 대형선 구분 없이 수주 소식만큼 조선업계에 신바람 나는 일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늘의 정보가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